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3연음, 6연음 같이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방법으로 연습을 해볼 건데요. 두 가지의 방법을 섞어서 스트로크 연습할 겁니다. 먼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, 오른손 3연음 연주를요. 양손 교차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른손 3연음, 왼손 3연음 이렇게 한 번씩 연주를 할 거예요. 먼저 보세요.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 이런 식으로 세 개를 한 손이 다 치는 이렇게 교차하는 연주를 할 거예요. 같이 한번 천천히 해볼까요? 1 티타, 2 티타, 3 티타 시작해. 1 티타, 2 티타, 3 티타, 4 티타. 1 티타, 2 티타, 3 티타, 4 티타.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, 오, 왼, 오, 왼. 잘하셨어요. 자, 이게 1번이고요. 그 다음 거는 셔플 리듬을 연주를 할 거예요. 3연음에서 가운데에 있는 음표, 두 번째 음표가 쉼표가 되면 1, 따, 1, 타, 1, 타, 1, 타 이렇게 가운데가 묵음돼서 앞에 거 뒤에 것만 연주를 하잖아요. 걔를 제가 패드에서 한번 연주해 볼게요. 보세요. 1 티타, 2 티타, 3 티타, 4 티타. 1 티타, 2 티타, 3 티타, 4 티타. 오른손으로만 했는데 왼손으로도 한번 해볼게요. 1 티타, 2 티타, 3 티타, 4 티타. 1 티타, 2 티타, 3 티타, 4 티타. 네, 이렇게요. 근데 이제 셔플 리듬을 연습하실 때 한 가지 모션을 함께 연주할 거예요. 자, 제가 옆에서 보여드릴게요. 예전에 더블 스트로크 할 때 저희가 down up down up 하는 연습을 했었어요. 여기에서도 그게 같이 적용이 됩니다. 손목의 모션을 이용할 건데요. Down, up, down, up, down, up, down, up. 요 모션을 그대로 해서 셔플 리듬 연주하시는 거예요. Down, up, down, up, down, up, down, up. 이해되세요? 자, 왼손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. 왼손도 한번 해볼게요. 왼손. Down, up, down, up. 1, 2, 3, 1, 2, 3. 1 티타, 2 티타, 3 티타, 4 티타. 첫 번째 한 방법과 두 번째 한 방법을 이렇게 섞어서 같이 연습을 하시면 물론 셔플 리듬에도 도움이 많이 되시겠고 손목과 손가락 연습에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세요. 손도 많이 풀리실 거고 스트로크가 많이 늘으실 수 있어요. 템포를 올릴수록 쉽지는 않기 때문에 빨리 하지 않을 겁니다. 좀 여유 있게 천천히 천천히 해 나갈 거고요. 그러면 이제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섞을 거냐? 양손 이렇게 3연음씩 번갈아 가는 거를 한마디 하고 그 다음에 오른손 셔플, 그 다음에 왼손부터 시작하는 3연음 한 번씩 연주하고 왼손 셔플. 아래 악보 띄워놨죠? 그 손 순서 도돌이 갈 때 손이 바뀌어요. 이 악보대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. 메트로놈 템포 60에 맞출 거고요. 템포는 점점 올리시면서 하는 게 좋겠죠? 1 티타, 2 티타, 3 티타, 4 티타, 하나, 둘, 시작. 1 티타, 2 티타, 3 티타, 4 티타, 오른손, 왼손, 왼손 셔플. 다시 오른손, 왼손. 계속 해볼게요. 한 번 더. 왼손이 마지막. 네, 잘하셨어요. 잘 안 돼도 하면 도움되세요. 천천히 하시면서 좀 익숙해지면 템포를 점점 더 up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수고하셨고요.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